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100억을 만들자 미주백입니다. 오늘은 25년 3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미주백 3월 3주차 주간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어제는 초반 나스닥 기준 마이너스 1.36%까지 하락했다가 장 마지막으로 갈수록 0.52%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에도 변동폭이 컸습니다. 역시 관세 이슈고요. 이제 곧 4월 2일이면 관세 이슈가 다시 한번 부각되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여지없이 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아마도 다음 주에도 등락을 반복할 걸로 예상되어집니다. 이번 주 중요 이슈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두 국가의 전쟁이 1개월 정도 부분 휴전안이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하지만 이런 논의 전에 20일 현재 시간 우크라이나가 자폭 드론을 동원해서 러시아를 공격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수요일 FOMC에서 특별히 기대할 만한 부분은 없었으나 파월의 연설에서 파월은 관세 부분은 인플레이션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을 인정했으며 하지만 그 부분이 일시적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노동시장은 견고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요일 미 증시는 급등했었습니다. 이번 주에 발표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예측치 22만 4천 건에 비해서 낮은 22만 3천 건이 나왔고요. 여전히 고용 큰 변화 없고 견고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예측치와 비슷하게 189만 2천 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채권 시장의 중요 지표인 10년물 채권 금리는 지난주와 비슷합니다. 현재 4.247%입니다. 이런 상황의 페드와치를 보면 올해 6월, 9월, 12월 세 차례 금리 인하를 점치고 있으며 현재 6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은 80.6%인데 지난주보다 현재 높아졌습니다. 일주일 동안 지수 변화 살펴보면 다우가 0.43% 상승, 나스닥 0.055% 하락, S&P 0.069% 상승, 국내 코스피 1.64% 상승 마감했습니다. CNN에서 발표한 공포 지수는 현재 23입니다. 연속해서 공포 단계이긴 합니다. 하지만 지난주 20에 비해서 조금 올라왔습니다. 공포의 변화를 보더라도 125일 S&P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습니다. 현재 반등 중입니다. 유가는 지난주와 비슷한 배럴당 67.89달러인데 최근 유가는 중동 불안 속에서 약간의 상승을 했고 불안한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환율은 최근에 상승했고요. 지난주 1450원대였는데 현재 달러당 1463원입니다. 이번 주 일주일 동안 TQQQ는 0.55% 소폭 상승했고요. 현재 TQQQ RSI 투자는 12회차 10회까지 매수 완료했으며 매일 커뮤니티 게시판에 매수 내역을 올리고 있으니 게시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미주백 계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량은 69개 늘어난 7,921주이고요. 원금은 이번 달 100만원 추가된 5억 2,140만원입니다. 수익금은 1,034만원 증가한 1억 4,530만원이고요. 총 평가금은 약 7억 770만원입니다. 이번 주에는 드디어 4주 연속 하락을 마감하고 소폭이지만 상승했습니다. 차트 보시면 수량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지만 이 수익금 수익률 보시면 올 2월 달에 4억 2천 수익이 현재 1억 4,500까지 급하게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매일 매수하고 있고요. 이제 다다음 주면 4월의 시작입니다. 많은 불안감을 조성하는 뉴스가 나오더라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있습니다. 계획한 대로 꾸준히 매수 진행할 생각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미주백 가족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미래를 준비하자고요. 우리의 꿈과 미래 함께 이루어보시죠. 함께라면 가능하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백이었습니다.